새벽 다섯 시 좁은 단독주택의 부엌에 불이 켜졌다. 냄비에서 달걀 굽는 소리가 지글지글 울렸다. 할아버지, 또 도시락 싸요? 손녀 지민이가 졸린 눈을 비비며 부엌 문턱에 섰다. 박철수 노인은 가스레인지 앞에서 계란말이를 뒤집으며 웃었다. 아니다. 내 할머니가 싸는 거야. 지민이의 눈빛이 흔들렸다. 할아버지, 자긴 아직 현장 간다며 새벽마다 도시락을 싸더라. 식탁 위엔 김치, 계란말이, 멸치볶음이 정갈이 놓여 있었다. 문제는 그 도시락을 가져갈 사람이 없다는 것이었다. 박 노인은 십오 년 전 공사 현장에서 은퇴했다. 며칠째 같은 일이 반복됐다. 아내 영희는 치매로 기억이 흐릿해졌다. 어제는 남편을 아들로 착각했고 오늘은 사십 년 전 신혼 시절로 돌아가 있었다. 여보, 오늘도 일 나가야지? 밥은 꼭 챙겨 먹어야 해. 영희가 도시락을 정성스럽게 보자기에 싸며 말했다. 주름진 손놀림은 여전히 능숙했다. 그 손이 수십 년간 얼마나 많은 도시락을 쌌을까. 박 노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. 그래, 잘 먹을게. 그는 도시락을 받아들고 대문을 나섰다. 뒤돌아보니 영희가 창가에 서서 손을 흔들고 있었다. 마흔 살 아내를 바라보는 눈빛으로. 마당 끝 평상에 앉아 박 노인은 도시락 뚜껑을 열었다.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다. 밥 위에 작은 쪽지가 놓여 있었다. 우리 영감, 오늘도 수고 많아요. 나는 당신 밥 해줄 때가 제일 행복해요. 삐뚤빼뚤한 글씨. 요즘 영희의 손글씨는 떨렸지만 마음만은 또렷했다. 여보. 박 노인의 목소리가 떨렸다. 당신은 나를 잊었는데 손은 아직도 나를 기억하네. 숟가락이 손에서 떨어졌다. 까치 한 마리가 담장 위에 앉아 그를 내려다봤다. 봄바람이 불었다. 그는 도시락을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다. 그날 이후 박 노인은 매일 그 도시락을 들고 집을 나섰다. 동네 공원 벤치 늘 앉던 자리에 앉아 혼자 밥을 먹었다. 오늘 반찬 맛있네, 여보. 중얼거리는 그의 목소리가 공원에 울렸다. 멀리서 아이들이 뛰노는 소리, 개 짖는 소리, 바람에 나뭇잎 스치는 소리. 세상은 여전히 돌아갔다. 어느 날 옆 벤치에 누군가 앉았다. 어르신, 혼자 드세요? 젊은 남자였다. 박 노인은 고개를 들었다. 응. 우리 마누라가 싸준 거야. 맛있어. 부럽습니다.
요즘 도시락 싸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박 노인은 웃었다. 그게 쉬운 일이 아니지. 사랑하는 사람 밥 먹이는 게. 남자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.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박 노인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영희를 발견했다. 그녀는 멍하니 물을 바라보고 있었다. 여보. 영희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. 눈빛이 흐렸다가 순간 또렷해졌다. 당신, 철수? 응, 나야. 내가 오늘 도시락 쌌나? 박 노인은 빈 도시락통을 보여줬다. 그럼, 덕분에 잘 먹었어. 영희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. 나 요즘 자꾸 잊어버려. 미안해. 괜찮아. 박 노인은 아내를 끌어안았다. 작아진 어깨, 가벼워진 몸. 하지만 그 품은 여전히 따뜻했다. 당신이 해준 밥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거야. 하나도. 영희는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작게 울었다. 부엌 창문 너머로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들고 있었다. 다음 날 새벽 또 부엌에 불이 켜졌다. 할아버지, 오늘도요? 지민이가 물었다. 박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. 그래. 오늘도. 도시락통 뚜껑을 닫으며 그는 생각했다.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남는다고. 손끝에, 습관에, 매일 아침 밥 짓는 소리에. 그리고 무엇보다 받아주는 사람의 마음에. 박 노인은 도시락을 들고 다시 문을 나섰다. 오늘도 공원 벤치에서 혼자가 아닌 듯 밥을 먹을 것이다. 잘 다녀올게, 여보. 뒤에서 영희의 목소리가 들렸다. 조심히 다녀와요. 박 노인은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. 봄볕이 따사로웠다. 기억은 사라졌지만 사랑은 사라지지 않았다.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